쭈글쭈글 구겨지고 찾느라 엉망이 되기 일쑤. 끝없는 옷 정리 스트레스. 이제 옷도 책처럼 정리하면 달라진다. 신개념 옷 정리 수납 드레스북. 쉽고 간단하게 접을 수 있고 옷 정리는 책처럼 꽂고 두 가지 사이즈 드레스북으로 옷 크기에 맞춰서 간편하게 어떤 옷이든 가지런히 깔끔하게 옷장 속이 깔끔해지고 보다 넓은 공간 활용으로 넉넉하게 원하는 옷을 바로바로 손쉽게 찾을 수 있고 넣고 빼는 것도 쉽고 간편하게 드레스북이 옷을 꽉 잡아 흐트러짐 걱정은 줄어들고 떨어뜨려도 다시 갤 필요도 줄어들고 옷장, 아이방, 행거, 캐리어 등 어디에 놓아도 깔끔한 정리. 누구나 쉽고 간편한 정리. 옷장의 색다른 변화. 이제 옷도 책처럼 정리하면 달라진다. 신개념 옷정리 수납.